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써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돼.
적이 프로토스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좋아. 난 내보는 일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수송선 이동 중.
고수로 변이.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도와줘. 바위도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화 완료. <laughs> 에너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다들 올라타라. 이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고수로 변이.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진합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드라이브나 좀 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이 완료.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laughs> 오셀로번 나가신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보고 싶었다, 이놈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점막이 있어야 돼. 적의 약점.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해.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내 무리가 지켜낼 것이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점막 없이는 불가능해. 그것까지 되면 사기지. 죽일 준비. 듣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군단이 듣고 있. 명. 진화 완료. <laughs> 너무 쉽잖아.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보스로 변이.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헛걸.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이 병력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동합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새끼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지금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어쩔, 그건 안 돼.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은 전략인데? 고수로 변이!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라이브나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
좋아, 나의 구독자로군. 군주가 만족하노라.